띵동 띵동. 어우, 깜짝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우와. 선물을 여기에다.
우리 인사, 인사할까요?
선물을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어디 운동하는 친구들이야?
<laughs> 네.
어?
태권도 하는 친구들이에요.
아, 진짜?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너네는 몇 살이야?
삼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에요.
네.
이름은?
송시연이요.
이선유요.
시연이, 선유.
네.
어, 반가워.
네.
반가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께 드리고 싶다고 한 거 있지 않아요?
아, 사장님이 알아서 챙겨오시는데.
이거 너네 사장님 주려고 가져온 거야?
네.
네.
고구마랑
아, 진짜? 어.
달걀이요.
달걀을 가져왔어?
천, 청란.
청란!
청란 직접 할머니가 키우시는 닭이래요.
와, 진짜?
닭 이름이 뭐라고 했죠?
닭순이요.
닭순이?
박순이가 나온다.
<laughs> 닭순이의 청란. 어, 너무 고맙다.
꼬꼬대.
응? 야, 청란. 이걸로 뭘 이따가 한번 해볼까? 저희 닭순이가 낳은 청란에는 비타민 D와 <laughs> 칼슘이 들어있대요. 청란을 드시고 뼈가 튼튼 건강하고 오래 산 사장님이 되세요. <laughs> 이거는 청란 옆에다 이렇게 붙여놔야겠다. 우리 식당 옆에는 항상 이 재료의 효능이 붙어있거든. <laughs>
네.
네.
어, 이거 누가 접었어?
저요.
어, 이거는 뭐야?
도마뱀.
도마뱀이야? 와, 고구마 유기농 아닐 수도 있음.
아닐 수도 있음.
<laughs>
저도 몰라요. 제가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와, 와.
우와.
와, 와, 와.
선우야, 고구마 너무 잘 먹을게.
네.
수박 고구마.
어?
시연이랑 선이 오늘 뭐 먹는지 알아요?
말.
마라탕.
<laughs>
전, 전 탕후루인 줄 알고 신났는데.
신났었어? 네. 근데 너희들이 마라탕이랑 탕후루가 먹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마라탕을 준비를 하고 탕후루 대신 이 과일 젤리 케이크라는 거를 발견을 했어. 그래서 너희들한테
잠시만요.
아, 저 봤어요.
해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거야.
진짜 맛있어.
젤리?
맞아요.
어.
케이크?
너희들 또 이거 좋아한다며.
어, 어, 맞아요.
그치? 마라탕 먹을 때 이 음료수 좋아한다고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마라탕집 가게 가가지고 사왔어.
어.
<laughs>
오!
자.
Wow, unbelievable.
음료 한 번, 음료 한 번만.
<laughs>
음.
음,
과일 젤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둘 다 아침은 먹었어요?
당연하죠.
뭐 먹었어요?
엄마가 해주는 집밥이죠.
<laughs>
요즘, 요즘에 학교 갈 때 몇 시에 가요?
일곱 시 사십 분에 일어나는 적도 많아요.
선이는 몇 시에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네 시 오십
저요? 일곱 시 이십 분.
일곱 시 이십 분? 헉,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요?
한, 저는 아침에 공부를 하고
아, 음.
분.
다 끝내요.
아침에 공부를 한다고요?
시간이 많으면 다 끝내버리고 갔다 와서 티비나 게임 그런 거 하고 애들이랑 놀아요.
아.
학교 가기 전에 공부를 한다고요?
네, 엘리아이라고
아, <laughs>
E L E I N.
예.
엘리아이 광고 누가 하는지 알아요?
엘리야요. 그래서 유재석.
유재석 아저씨.
옛날 때 유재석 배우였는데.
어, 무한도전 봤어요.
아, 아, 나도.
런닝맨도 봤어요.
이 다 유튜브에서 봐요?
네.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에 개콘 다시 시작해요.
옛날, 옛날 거라.
아,
어, 뭐라고?
<laughs>
십일월 달에 개콘 다시 해.
잘하네.
<laughs> 진짜 잘하네.
우리 아빠가 알려줬어요.
아빠가 알려줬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삼촌은 본 적 있어요?
네.
어, 어디 있어?
응구서 봤어.
유튜브에서.
음.
오.
<laughs> 유튜브 뭐 봤어?
발레리나 작가님 나오는.
어, 발레리나 감독님 나온 걸 봤어요?
<laughs>
네.
갑자기 발레리나.
오, 발레리나 재밌더라고. 난 너무 재밌게 잘 봤어.
아니 근데 시연이가 여기 오고 싶어 한 이유가 있대요. 시연이 꿈이 요리사라고 들었어요, 제가.
어, 진짜요?
아, 맞아요.
네.
요리사 실패하면 개그맨 될 거예요. <laughs> 개그맨 실패하면 유튜버.
야, 너가
지금 앞에 있는 삼촌이 그 세 개를 다 하고 있어요.
다 하고 계시잖아요.
삼촌이 삼촌이 개그맨 실패해가지고 지금 요리사.
아, 맞다. 아, 아.
<laughs> 어떤 요리사가 되고 싶은데?
그건 아직 안 정했어요. 안 정했어요.
백종원.
그건 아직 안 오.
백종원 선생님 같은.
요리의 최고 백종원.
뭐야.
오.
선이는 꿈이 뭐예요?
저요? 경찰이요.
음.
오. 그래서 태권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저는 하나 더 있어요. 어, 뭐 힘들지만 특전사한테 보고 싶.
특전사? 특전사가 뭐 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laughs>
아.
맞아.
나중에 알게 될걸요?
맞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군대에 들어가면.
그래.
어쩌고 아, 군대 들어.
음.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 아이돌 가수나.
세븐틴.
오.
저번 주에 세븐틴 봤는데. <laughs>
자랑하는 거야. <laughs>
어, 저 이모, 저 이모.
아, 지금 너무 유치했는데?
우리 저
<laughs>
미안해요.
세븐틴 누구 제일 좋아해요, 그럼?
어, 호시.
오, 호시, 어, 저번 주에 호시 형 봤는데.
오.
또 잘난 척하네.
자, 자랑한다.
<laughs>
근데 어떻게 봤어요?
우리 다른 거 촬영했어요. 그 유재석 아저씨랑
촬영이야, 촬영.
음, 네.
그 세븐틴 형들이랑 김치찌개를 해먹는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했어.
이게.
우와, 맛있겠다.
<laughs> 마라탕도 우리 마실.
오, 마라탕 맛있겠다.
<laughs> 음, 세븐틴 왜 좋아요?
어쩌다 보니 손오공 듣게 됐어요.
음.
그래서 뭔가
아,
어.
리듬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듣다 보니까 좋아하게 됐어요.
음.
불러줘요.
네.
싫어요. 가사는 다 아는데
응.
마치
된 것 같아 써놓고.
<laughs> 또 다 하네.
왜?
시연이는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
유재석.
유재석.
유재석 아저씨 좋아하는구나.
반 친구들이 아이브 안 좋아해요?
아이돌 알아요?
아이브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인기 있지 않아?
우리 우리 반 여자 여자애들은 그냥 아이브에 중독됐어.
아, <laughs> 중독됐어?
<laughs> 중독돼.
그리고 퀸카.
퀸카 아이들 노래.
퀸카.
아, 우리도. 그래서 맨날 불러요, 그걸.
음.
왜냐면 꿈 잔치 때 하거든요.
여자아이들이?
현이는 뭐 하기로 했어요?
저는 조윤이랑 태백이라고 태권도 있어요.
네. 아, 아, 태권도 하기로 했어요?
둘이 같은 반이야? 아니야?
다른 초등학교입니다.
어, 초등학교 달라?
음. 근데 둘이 되, 되게 어렸을 때부터 친구라고.
뱃속, 엄마 뱃속 붙어 있어요.
뱃속에서부터?
뱃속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지? <laughs> 어떻게?
텔레파시로.
텔레파, 어, 텔레파시로?
네.
오!
오, 딱 알았어, 느낌이.
네.
오. 한 시간 뒤에 끝나겠습니다. 한 시간 뒤에 끝나는 걸로 하고.
조윤이라는 애가 있어요. 걔가 제 앞자리거든요.
네.
그, 그래서 내가 그냥 말놀이를 되게 자주 해요.
어, 어느새 디저트가 끝났네요.
어, 디저트 끝났어요. 예, 디저트 끝났고.
오.
근데 한 시간이 걸려요.
어떡해.
<laughs> 먼저 마라탕부터 먹고 있으면 돼요. 전 디저트이기 때문에 우리는 밥을 먹어야죠.
아하. 마라탕은 언제 걸리나요?
마라탕을 금세 나올 수 있어요.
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약 오 분으로 알고 있을게요.
그거 좀 힘,
금방 걸리네.
빡빡하네.
힘들겠는데요?
<laughs>
우리 우리 가게가 너희들한테 꼭 맞춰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천천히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가게래 가지고.
아, 그러면 약 한 두 시간으로 알고 있을게요.
어, 넉넉하다.
아니, 삼십 분이면 돼.
아, 그러면 이십 분으로 알고 있을게요.
<laughs> 협상을 좀 할 줄 아는 아이인데 나중에 외교부에 가야겠다.
그러니까.
목이버섯 너무 이쁘지?
목이버섯?
어.
아니요.
와!
저 목이버섯 싫어해요. 모기 물린단 말이에요.
<laughs> 둘 다 개그맨 되라. <laughs> 나보다 낫다.
<laughs> 개그맨.
조남지대 하면 되겠다.
조남지대야.
조남지대 하면 되겠다.
근데 너희들 삼 학년인데 마라탕을 자주 먹으러 가?
네. 네, 시켜 먹어요.
아, 시켜 먹어. 어.
종종 시켜 먹어요.
종종 시켜 먹고.
스트레스 받을 때.
<laughs>
엄마가 해준 마라탕이 제일 맛있어요.
엄마가 해준 마라탕 제일 맛있어?
네, 맛있는데 너무 매웠어요.
응. 너무 매웠어.
한 이 단계.
어, 이 단계. 그러면 오늘은 사장님은 어, 사장님은 안 맵게 영
저 매운 거 싫어해요.
영 단계?
점 오 단계.
오.
어때?
아.
진짜 조금 살짝만.
네.
요즘 그렇게 마라탕 일 차로 먹고 이 차로 탕후루 먹는다고.
어, 그건.
아, 아니라는
아니래요.
어.
아니었네.
<laughs> 단호했어.
그, 그 동네는 아닌가 봐.
그건 아니구나.
<laughs>
아, 탁구를, 탕후루 한 다섯 번 먹다가 그 치과 의사 선생님 최악의 음식이라고 끊었어요.
오. 끄는 선유를 위해서 우리가 다른 걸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시연이 고기 좋아하지? 고기 많이 고기 고기 많이 넣어줄게.
오, 뭐야? <laughs>
<laughs> 시판 소스예요. 이거를 뭐 제가 만들 수는 없어가지고 <laughs> 시판 소스를 샀는데 맛있더라고. 그래서 오, 마라탕 괜찮은데 이렇게 해먹으니까 중국 당면 되게 오래 불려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바, 밤부터 다 불려놨어.
어,
너무 좁아 <laughs> 조리대가. 딱 한 숟갈 넣으면 영 점 오 단계 끝. 끝. 거의 이 정도면 거의 사골, 사, 사골국이죠. 근데 그 향이 나서 맛있더라고.
어, 냄새가 좋네.
어, 난다, 이제부터.
자,
냄새가 좋아요?
자.
자, 들어와, 들어와.
이야, 으악.
우리는 육 학년. 우리 육 학년이에요, 육 학년.
육 학년이라고.
삼 학년이라고요.
이렇게 더하, 삼 학, 삼 학년, 삼 학년 더하면.
아.
선유 개그맨이 꿈 아니야?
아.
삼 학년, 삼 학년 더하면 스무 살이에요. 왜냐면 지금 열 살 상태잖아요.
맞지?
그러네요.
우리도 우리 둘이랑 사장님 합치면 백 살이야.
<laughs>
이, 사, 육.
사장님이 많은 지분을 차지해 또 심지어.
어? 사.
우리 둘이 합치면 육십 살이에요.
할머니. 어, 그러면, 어, 육십, 육십을 이로 나누면 이, 사, 아니, 이, 사, 팔이잖아.
우와.
그럼 이, 삼은 육. 어, 삼십, 삼십.
아, 맞아요.
오.
아이들이니까 원래 마늘도 넣고 해야 되는데 아이들은 마늘 넣어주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플레인으로.
어, 뭐예요, 이게?
이건 마라탕 찍어 먹는 소스예요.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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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으로
그 둘은 혹시 애인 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없어요.
정색했어.
<laughs> 저
제가, 제가, 제가 서른 살도 아니고
오, 어, 서른 살이나 되어야 애인 있는 거예요?
그럼 무슨 살이에요?
대학생.
대학생 되기 전까지는 안 사귈 거예요?
어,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대학생 가서 사귀래요.
헉, 진짜?
시연이는?
솔로예요.
솔로에.
솔로예요?
오.
<laughs> 모쏠이에요?
<laughs>
아니, 선유 꿈잔치에 그 태권도 하면 그거 하고 나면 또 고백, 고백 받으면 어떡해요?
네. 네. 몰라요.
몰라요.
나중에 미래에 제가 알아서 하겠죠.
오.
오, 멋진 말인데?
빨간
<laughs> 멋진 말이야.
네? 뭐가 멋진 말이지?
걱정할 필요 없고 고민할 필요 없어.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할 텐데 뭐 지금 걱정하지 말자.
쉬운 딱 이게 비행.
자, 마라탕 나간다.
와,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와, 마라탕이다!
마라탕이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봅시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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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뜨거워.
뜨거워요.
<laughs> 조심히 호흡 불어가면서 먹어요.
우리 학교에서도 마라탕 나오는데.
오, 진짜?
어, 나도 마라탕 나온 적 있는데. 어.
음, 잘 먹네.
어.
우리는 아버지들의 소리가 나오는데. <laughs> 우리 또 시연이가 가져온 계란 가지고 청란 가지고 달걀 볶음밥 만들어줄게요.
음.
어.
와, 엄청
<laughs>
맛있겠다.
응.
응, 아삭아삭한데.
그치?
어묵이랑 중국 당면이 제일 맛있어. 나 사마귀건법 흐이 흐이.
어, 사마귀건법.
사마귀 군법도 옛날 <laughs> 코미디 프로였어.
웃찾사에서 본 거예요?
네.
오.
그거 뭐였더라? 무슨 무슨 고였는데.
화상고.
화산고.
어, 화상고, 화상고.
오. 쪼파 이거잖아요.
까마귀.
양세형 아저씨. 오, 어떻게 그런 거 다 봤지?
아이패드에서 키즈 유튜브에서 나왔어요.
키즈
키즈 유튜브에
<laughs>
유튜브에서 나와요?
화산고가 나와요. 거기서 또 본 거 뭐 있어요?
코미디 빅리그.
코미디 빅리그.
그냥 개그하는 게 재밌어요. 영상에서 보는 게.
아, 그냥 개그를 좋아해.
음. 엄마가 여기 올 때 뭐라고 하셨어?
까불지 말라고.
<laughs>
시연이는? 엄마가 뭐라고 하셨어요?
인사 잘하라고.
어.
남겨도 돼요?
어, 그럼요.
아, 그럼
예,
그럼 그럼 그럼.
왜냐면, 왜냐면 저걸 먹어야 되거든요.
먹을 만큼만 먹는 거예요.
어, 그럼.
오, 그만 먹어도 돼. 어, 그만 먹어.
볶음밥도 먹어야 되니까.
천천히 먹어. 괜찮아. 또 디저트도 먹어야 돼. 먹을 게 많다.
네, 먹을 게 많아야 되니까 일단 일 차는 조금 남겨놔야 돼요.
응. 그래.
이 차부터는 좀 다 먹고 이제 삼 차는 아예
어.
오.
급속.
급속.
<laughs>
와,
너무 맛있었어?
학교 급식보다 맛있다.
학교 급식보다 맛있어?
우와.
와.
시연이가 가져온 계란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엄청 진해 보여요, 노란색.
음, 지금 내 티셔츠 같은. <laughs> 자,
아, 내가 좋아하는 계란이다. 우와.
자 덜어서 먹으면 돼요. 이게
우리 엄마는 이렇게는 안 해주셨.
<laughs> 맛있게 먹어. <laughs>
음, It's, it is a very, very 맛있어요.
어.
음. <laughs>
뚝치기 박치기 뚝치기 박치기.
진짜 잘 먹는다.
이런 모습을 보면 빨리 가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구만요. 우리 애들이 이렇게 잘 먹으니까 만드는 재미가 있네, 확실히.
그 반응이 확실히 애기들이 더.
<laughs> 네.
근데 여기에 초등학생 온 적이 있어요?
없어요. 첫 번째예요.
아싸.
<laughs>
아니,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어릴 적에도 게, 간장 계란밥 엄청 많이.
맞아요.
근데 확실히 닥순이가 낳아준 계란이라서 더 맛있나?
네.
<laughs> 자, 올려주세요.
Unbelievable해.
Unbelievable이에요?
잘 먹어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이제 대망의 디저트만 남았습니다.
디저트. 빰 빠바밤 빰 빠바밤.
음식 먹을 때마다 할머니 느낌 나.
할머니 느낌이다.
할머니, 할머니가 계속 말해줘. 많이 해줘.
어,
아, 계속 많이 주셔서.
옛날 때.
만들어주시니까.
아, 아, 저 이런 거 봤어요.
자, 때려보자.
보통 이거 숟가락으로 때리던데.
자, 나온다, 나온다.
이, 우와, 우와!
오케이. 오, 먹고
어, 나, 나, 나.
어, 뭐야?
어, 나, 나.
먹고 먹고.
어, 뭐야? 안 돼, 안 돼.
자, 자, 내려가자.
먹, 먹을래요, 제가.
자, 야,
우와! 저 한번 사진 찍을래요.
사진 찍을래?
어, 사진 찍, 오, 사진 찍는데.
어, 나도 나도 나도.
오,
우와.
우와.
아,
마이 마이.
<laughs>
애들한테 자랑할 거야. 화질이 좋게 하려면.
우와!
와.
오, 잘라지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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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빠졌다. 고마워.
<laughs>
뭐야? 근데 삼촌 이거 달려있는 거 뭐예요?
음,
이거는 샤인머스켓이에요.
음.
자,
어떡해, 맛있겠다. 전문의 뭐야?
자, 어떤 어떤 쪽을 드릴까요? 어떤 과일 더 좋아하세요?
저는 저는 이쪽 이쪽이요.
자몽, 오렌지, 키위.
오,
어, 샤인머스켓 어떡해.
자, 중간에도 많이 들어있죠?
우와!
자,
저는 여기요.
여기, 여기
네. 맛있겠다, 오렌지.
오렌지.
한번 먹어. 잘 먹겠습니다.
네.
에. 음.
삼촌이 너희들 온다고 그래서 이거 만들어주려고 삼촌도 공부했어, 배웠어. 다른 분이 만드시는 거 보고 공부해가지고 잘 먹네.
지금 제 친구들은 점심시간이어서 먹고 있을 거예요.
응. 어.
과즙. 아, 야, 야, 자몽,
<laughs>
자몽.
자몽.
자몽은 좀 쉬지. 오렌지, 오렌지를 많이 먹어야지.
응?
<laughs> 건강에 좋다고.
애써.
<laughs>
에, 약국에서 처방해주는.
약국에서 처방해 주.
젤리는 맛이 어때요? 젤리.
솔직하게 말할게요.
어.
젤리 살짝 좀 그래요.
<laughs>
이 하얀 부분이 맛있는 줄 알았는데 한번 먹어보니까 아무 맛도 안 나요.
<laughs> 좀 더 달콤했으면 좋았을래나? 근데 아이들을 위해서 또 설탕을 또 그래도 그나마 적게 넣는다고 줬는데 너희들에게 특권을 주겠어. 파먹을 수 있는. <laughs> 자, 특권이다.
특권이다.
와.
나중에 어른 되면 오늘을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사진을 남겨놨죠.
<laughs> 너 T야?
사진을 남기.
인데요.
이인데.
인데요.
이랑 T랑은 관, 관련 없는데 개그맨 되고 싶어?
인데요.
네.
진짜 무대에서 개그맨 쳤어요? 무대 위에서.
개그 쳤냐고? 무대 위에서? 그럼 코미디빅리그 삼촌도 나왔었는데
응, 몇 화?
어, 몇 화라고는 모르겠고 <laughs> 삼촌 보여줄게. 이 아저씨예요. <laughs> 삼촌이.
어디?
어, 남창희.
호상춘?
어, 조세호 삼촌, 남창희 삼촌. <laughs> 어, 맞아요.
진짜 아저씨?
아, 요리사가 안 되면 개그맨 할 거잖아, 그치?
맞아요. 요리사 실패하면 개그.
일지망 요리사, 이지망 개그맨, 삼지망 유튜브, 유튜버가 되는 거.
개그맨
여기가 그 세 개가 모두 모인 장이야.
그렇네.
<laughs> 다 하고 있어.
다 하고 계셔.
개그도 하고 <laughs> 유튜브 하러 하는 그런 곳이 바로 실비집이다.
맞아. 요리하면서 개그하고 유튜브로 올리고.
나중에 실비집 하면 되겠다. <laughs> 경찰이 될 거잖아.
네.
그치? 어떤 좀 경찰이 되고 싶어?
때려잡는.
<laughs> 나쁜 사람들.
<laughs>
어, 좋았어. 이제 가서 또 태권도를 열심히 해보자. 오늘 재밌었니?
네.
즐거웠어?
네.
맛있었니?
네.
오케이.
어.
그럼 가서 꿈을 이뤄보자.
예.
이 층, 이 층 궁금해.
<laughs> 어? 이 층? 어, 이 층 보여줄게. 어.
이 친구.
어, 이 층 보여줄게. 자, 자, 삼촌이랑 가자.
이 층 궁금하다고 하는 손님 처음이야.
어, 올라가 보자. 이 층에 가보자.
뭐가, 뭐가 있어요?
이 층에?
뭐가 있을까?
이 층엔 삼촌 운동하는 기구들.
아, 귀여워.
어.
자, 가보자.
그럼 근육이 있어요?
근육? 근육보다는
와우, 헬스장.
와.
체력을 기르는 거지.
헬스장이네, 완전.
그렇지.